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는 인도의 시골 마을 칸달 가온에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다. 아버지인 쉬브람판트는 봄베이 근처에 있는 부호의 집에서 하인으로 일하다가 돈을 모아 자그마한 땅을 마련해 농사를 지으며 생활했다. 마하라지가 태어난 날은 1897년 3월 15일로 그날은 하누만 자얀띠의 축제일이었다. 하누만은 원숭이 신으로서 마루띠라고 불리는데 그 이름을 따서 그의 이름을 마루띠라고 지어주었다. 그는 집안일을 거들 수 있는 나이가 되자 농사일을 도왔다. 마루띠가 18살이 되었을 때 아버지가 돌아갔다. 마루띠의 형은 일자리를 찾아 봄베이로 갔고 마루띠도 직장을 찾아야 했다. 그가 가진 직업은 사환이었는데 보수가 적었다. 장사를 시작했다. 옷가지나 시골 사람들이 피는 잎담배를 만들어 팔았다. 생활이 안정되자 결혼을 하고 슬하에 일남 삼녀를 두었다. 변화가 생겼다. 친구 한 사람이 힌두교의 일파인 종교 모임에 가자고 했는데 스승인 시타라메 슈와르 마하라지에게 마루띠를 데려간 것이다. 그날 저녁 마루띠는 비록 한 차례의 만남이었지만 스승의 인품에 감동받았다. 시타라메슈와르 마하라지는 말했다. 내 말을 믿어라. 너는 신성한 존재이다. 너의 기쁨도 신성하고 너의 고통도 신성하다. 모든 것은 참나 스와루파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참나, 너만이 존재하며 너는 모든 감각과 상상 너머에 존재하는 초월적 실재이다. 너의 의식을 순수한 내가 존재함 I am에 초점을 맞추고 거기 머물라. 1981년 9월 8일 후두암으로 고생하던 그는 그날 저녁 7시 32분 열반에 들었다. 스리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는 74세로 죽은 것이다.
1. 성취의 긍지. 나는 열심히 일해왔고 성공한 사람이라 자부하고 있습니다. 긍지를 느끼는 건 당연합니다. 성취에 대한 나의 긍지를 인정하지 않는다면 위선자일 것입니다. 그런 긍지가 잘못된 것입니까? 어느 날 저녁 외국 방문객이 니사르가다타 마하라지에게 말을 걸었다. 마하라지가 말했다. 누가 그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나입니다. 나가 누군가요? 나입니다. 육체가 당신입니까? 나는 여기 있는데 뭐라 의심할 것이 있습니까? 그건 한낱 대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대상에 대한 최초의 기억이 무엇입니까? 어머니가 쓰다듬어 주던 나겠죠. 어린아이를 말하는 거군요. 성공한 어른이 어린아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둘은 서로 다른 사람인가요? 같은 사람입니다. 더 올라갑시다. 그 어린아이가 막 태어났습니다. 갓난아기는 힘이 없고 울 줄밖에 모릅니다. 이 갓난아기가 당신이 기억할 수 있었던 당신입니까? 예, 저는 아기였습니다. 아기가 몸을 얻어 태어나기 전에 당신은 누구입니까? 모릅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10개월이라는 기간을 거치면서 무엇이 몸으로 자라게 했나요? 그것은 여자의 자궁에서 난자와 결합되어 새 생명을 시작하는 정자세포 아닙니까? 이 새 생명을 보호해준 것은 누구였을까요? 자기의 성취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는 당신은 정자세포 아닌가요? 특별히 당신을 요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당신 부모? 당신이 특별한 부모로부터 태어나는 것과 관련된 어떤 것이 있었나요? 생각해 보세요. 그럼 아마도 당신은 진정한 당신의 실체를 발견할 겁니다. 그 다음에 당신의 성취한 것에 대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육체의 근원, 정자와 난자는 그 자체가 부모의 섭취한 음식입니다. 음식을 구성하는 5가지 요소들로 되어 있고 그 요소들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는다는 사실, 그 생물의 육체는 다른 생물의 먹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러나 저는 먹이가 되는 육체와는 다른 무엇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것은 아닙니다. 무엇이 지각력이 있는 존재에게 지각을 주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파고 들어가 이 존재, 의식 자체가 시간의 영역에 속하는 것인지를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런 영역을 탐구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새로운 영역에 대한 저의 무지에 현기증이 느껴지네요. 그러나 탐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 의식, 유일한 자산. 마하라지는 지각력이 있는 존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자산은 의식이라 말한다. 태어난 것이 육체 같지만 실제에 있어서는 태어나는 것은 의식이고 의식은 스스로를 나타내 보일 유기체를 필요로 하는데 그 유기체가 육체라고 하는 것이다. 지각력이 있는 존재에게 감정을 느낄 수 있고 자극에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하는 것은 무엇인가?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을 구별짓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존재의식이요 물리적 구조체인 육체에 생명을 불어넣는 역동하는 정신이다. 스스로를 개별 형태로 현시하고 그 형태들에게 존재를 부여하는 것은 의식이다. 그러한 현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독립된 나라는 개념이 떠오른다. 그리하여 개인에게 있어서 절대는 자각으로 반영되고 자각은 자기인식이나 자기의식으로 되는 것이다. 객관적 우주는 흘러가며 수많은 형태를 투영한다. 하나의 형태가 만들어져 거기에 프라나가 주입될 때마다 절대 자각의 Absolute Awareness의 사물의 반영에 의해 의식이 동시에 그리고 자동적으로 나타난다. 의식이란 사물의 표면에 비치는 절대의 반영이다. 그것으로 하여 이중적 분리감이 초래된다.
그와 달리 순수 자각의 절대 상태는 시종이 없고 어디에도 의지함이 없이 스스로 존재한다. 자각은 그것이 부딪혀서 반영될 대상을 가질 때에만 의식이 된다. 자각과 의식으로 나타난 지각 사이에는 정신이 넘나들 수 없는 틈이 있다고 마하라지는 말한다. 한 방울의 이슬에 비친 태양은 진정한 태양이 아닌 것이다. 현시된 의식이란 그것이 깃들어 있던 물질적 육체가 소멸되자마자 사라지는 한시적인 것으로서 시공을 초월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것은 존재가 가지고 태어나는 유일한 자산이다. 또 현시된 의식은 그와 절대 사이의 유일한 연결고리이다. 지각 있는 존재가 자신이라고 믿고 있는 개별적 나로부터 가공적 해방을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다. 자신의 의식과 하나됨으로써 자신의 의식을 생명 근원 아트만으로 간주함으로써 근본으로의 회귀라는 문제에 숨통을 터 가능할 수 있는 일로 되는 것이다. 마하라지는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잠자고 꿈꾸고 깨어있는 일상 상태에서 의식의 성질과 기능을 관찰할 수 있다고 말한다. 스스로를 수많은 육체 속에 시현시키는 것이 의식이다. 태어남과 죽음은 시공 속의 사건들로 해석되는 일련의 의식의 움직임의 시작과 끝에 불과하다. 이걸 알 수 있다면 우리가 원래의 원시 상태에서는 존재 그 자체의 자각인 지복이며 의식과 접촉할 때는 의식의 활동을 목격할 뿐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죽음에 직면하여 3장. 제 외아들이 죽었습니다. 저는 제 아들의 죽음을 철학적으로 생각하여 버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죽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만 저는 잔인한 운명이 나의 아들에게서 모든 걸 빼앗아가 버렸다는 사실로 되돌아옵니다. 왜인가요? 저는 슬픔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가 없으면 타인도 없습니다. 또 당신에게 비추이는 모든 것은 당신이 그려낸 것이므로 나는 슬프다고 말하는 것은 쓸모없는 일입니다. 당신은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았을 터이니 나는 동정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일상적 기쁨과 고통을 느끼며 인생을 살아가지만 참된 관점에서 보지 못합니다. 참된 관점은 나가 없으면 너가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더불어 삶을 살아갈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당신은 이 용기가 있습니까? 당신은 꼭 비탄을 겪어야만 하겠습니까? 당신께서 말한 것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놀랍습니다. 나의 존재의 핵심을 드러내시니 그것이 천국의 열쇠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내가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덧없는 것을 덧없는 것으로, 틀린 것을 틀린 것으로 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본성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의 비탄을 바로 보고 그것이 뭔지 알아차리려고 해보았습니까? 당신이 사랑했던 사람이나 사물을 잃는다는 것은 슬픔을 부릅니다. 슬픔이란 죽음이란 끝남이요 소멸이기 때문에 사랑한 만큼 슬픔도 큽니다. 그러나 이런 슬픔도 잘 보면 지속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무엇 때문에 슬퍼하고 있습니까? 처음 아들을 보게 되었을 때로 돌아가 봅시다. 아들을 처음 가졌을 때 아들의 운명을 합의한 적이 있습니까?
임신 자체가 우연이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까? 그 태아가 자궁 속에서 생존하는 것도 우연한 일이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아들이라 부르는 것은 우연의 사건이었고 그것에 대해 당신은 아무런 통제력이 없습니다. 당신은 무엇에 대해 슬퍼합니까? 당신의 왜곡된 관점에서 모든 비통함이 비롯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한 개인이 아닙니다. 당신이 자신이라 생각하는 그 사람은 상상의 산물입니다. 자아는 환상의 희생물입니다. 사람이란 환상이라 그 자신의 진실 안에서 존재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있다고 믿고 사람이라고 의식하는 것은 의식입니다. 관점을 바꿔보십시오. 세계를 당신 바깥의 어떤 것으로 보지 마십시오. 당신이 당신이라고 상상하는 사람을 당신 의식 속에 출현하는 인식의 세계, 꿈의 세계의 한 부분으로 보고 지켜보십시오. 자신을 몸과 마음과 동일시하는 한 당신은 상처를 입게 됩니다. 모든 관계가 상상의 산물입니다. 당신은 시공을 초월해 있으며 지금 여기에서 시공과 접해 있는 듯한 것은 몸과 마음을 자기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경험에 의해서 상처받지 않습니다. 세상엔 당신의 것이 없습니다. 영화를 보듯이 감탄하고 즐기면서 괴로워하기도 하지만 내면은 여여하게 지켜보게 됩니다. 자각과 의식, 자각, awareness와 의식, consciousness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자각은 절대적인 것이므로 우주 구성 물질의 밑바탕이 되는 gunas, 즉 사트바, 라자스, 타마스 너머에 있다. 반면 consciousness, 의식은 물질적 자양분으로 구성된 육체의 의지에 존재하고 제한당하여 육체가 소멸하면 따라서 소멸된다.
죽음으로 표현되는 다섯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세 가지 속성에 의해 종속되는 육체의 생명이 없어지고 의식이 사라지는 것은 육체를 종속시키던 세 가지의 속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뿐이다. 자각은 시간 공간의 개념에 선행하는 근본적 상태이다. 그러나 전체적인 본래의 상태에 의식의 개념이 떠오르는 순간 나는 존재한다는 생각이 떠오르고 상대성이 일어난다. 의식은 형태를 갖고 있는 물질의 표면에 부딪히는 자각의 반영이다. 자각을 빼놓고서는 의식을 말할 수 없다. 태양 없이는 사물이 느껴지지 않는 것과 같다. 의식 없이도 자각은 존재할 수 있다. 깊은 잠 속에서는 순간적으로 의식이 없는데 자각은 있는 것이다.